안녕하세요, 왕만두피디의 왕만두입니다. 오늘 더쎈 작업을 좀 한 차량 있죠. 저는 새 차를 보여드렸는데 이 차량은 오토 차량이거든요. 그래서 그 실내를 잠시 안내해 드리고요. 그리고 바뀐 부분을 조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삼 채널 블랙박스입니다. 백미러 양 측면과 전면으로 화면이 분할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? 출고 후 장착한 모습입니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요, 내비게이션과 순정으로 되어 있고 작동하는 모습은 이렇습니다. 내비게이션 옵션 안 된 모습이 이렇고요. 현재 장착된 모습과 비교된 사진입니다. 내비게이션은 순정인데요. 화면을 봤을 때 어, 비닐을 제거하지 않았지만 화질은 아, 트럭 순정은 조금 안타까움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계기판은 오토라서 기어 포지션이 나오는 것 외에는 수동과 거의 동일합니다. 기어 노브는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수동하고 비교했을 때 위치가 조금 다릅니다. 직접 작동을 해 봤을 때 위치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측면부를 보시면요, 예전에 없던 것들이 있습니다. 출고하고 바로 작업을 하고 있던 차량이라서요, 공구통과 짐을 고정시키는 요거 물어보니까 깔깔이라고 하는데 뭐 이거 보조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작업을 하던 차량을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하다 보니까 조금 작업이 덜 되어 있습니다. 그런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. 지금 작업이 한창인 차량이 프리마, 어, 이게 고하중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. 팔 점 오 톤짜리이고 여러가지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보통 승용차를 구입하면 편의 장비로 옵션을 장착하는 것처럼 트럭도 그냥 내비게이션이나 블랙박스 옵션하고 뭐 그렇게 다니는 것이 아니라 바닥이나 축이나 뭐 이렇게 하는 확장을 하고 깔깔이라든지 여러 옵션이 있고 작업하는 곳이 있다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. 이제 트럭이 지나갈 때, 아, 저 깔깔이가 달려있네, 아, 공구함도 저건 설치한 것이네 등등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차량에 협조해 주신 우주 차바닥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. 어, 지금까지 왕만두피디의 왕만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